안녕하세요. 오늘은 5분 만에 만드는 기사식당 간장 불고기를 준비했습니다. 미박전지 600g을 준비해 주시고요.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두께는 2mm 정도가 좋고요. 이렇게 기름이 좀 있는 게 더 맛이 좋아요. 다 썰었으면 가닥가닥 나눠주시고요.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진간장 4테이블스푼, 설탕 2테이블스푼, 백물엿 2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돼지 불고기를 할 때는 생강청을 많이 넣어줘요. 마늘은 안 넣어도 되는데요. 섭섭하니까 2티스푼 넣어주겠습니다. 후춧가루 1티스푼을 넣어서 조물조물 주물러 주시고요. 고기가 얇기 때문에 특별히 간이 배일 시간이 필요하지 않아요. 달군 팬에 2분간 빨간색이 없어질 때까지 익혀줍니다. 이때 불세기는 강불을 유지해 주시고요. 빨간 핏물이 보이지 않으면 그때 약불로 줄이고 토치질을 해주겠습니다. 토치가 없으신 분들은 계속 강불을 유지하며 익혀주시고요. 토치로 이제 3분간 불향을 골고루 입혀주겠습니다. 조리 시간도 5분이면 끝나요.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간장 불고기는 이렇게 식어도 맛이 있기 때문에 도시락으로 싸주셔도 아주 좋은 메뉴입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